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아범입니다. 예, 저는 지금 주짓수 수련을 마치고 집으로 복귀하는 길입니다. 예, 오늘 점심은 집에 가서 맛있는 오리고기와 함께 점심 식사를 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 집사람이 어제 밤에 제가 체육관 마치고 들어가니까 그 오리 불고기를 아주 맛있게 양껏 해 놓았더라고요. 아, 근데 제가 체육관 마치고 집에 가면 거의 밤 열두 시가 되는 시간이라 그, 그 시간에 그거를 맛있게 먹으면 어우, 다음날 너무 부딪힐 것 같아서 제가 어제 먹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걸 데펴 가지고 맛있게 오늘 먹을 예정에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그 아침에 제가 주짓수 수련하러 오는 길에 그 영상을 한 양끝 촬영을 했었거든요. 했는데 다 날라가 붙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지금 요 온천천에 뭐 기계가 장비가 시끄러워서 지나고 말씀드릴게요. 예, 여러분, 그 제가 오늘 여러분 소동고개로 그 차, 차들이 다니는 그 도로로 왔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오르막인데다가, 예, 힘든 오르막인데다가 그 다음에 또 저기 도로인데다가 뭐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녹화가 잘 되고 있는지 없는지 제가 중간에 확인을 못 해가지고 아주 제가 진짜 조리 있게 정말 말을 갖다가 열심히 한 십 분 십오 분을 그 뒷부분에 더 그 녹화를 했었는데 그게 다 날라. 어, 놀래라. 어, 안녕하세요.
손 들고 끝까지 지나가보노.
아, 나 못 봤습니다. 아, 지금 촬영하고 있었는데.
어, 그렇구나.
예, 예. 아이고, 어디 다녀오시는데요?
한 해운대 한 바퀴 돌고 왔어.
해운대에. 산에 안 가시고.
예?
산에.
한자 떼서 못 가겠다, 덥고.
아, 별일 없으시지? 예. 자전거 엄청 좋은 거 타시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체육관
예? 예? 우리 아직 저기 백 퍼센트 복귀는 안 했는데 뜨문뜨문 뭐 이제 오고 있어서 더 심해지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오십 퍼센트도 안 해.
예.
우리는 이제 뭐 새로 하는 부분으로 뭐 이제 뭐 신입 회원들이 하나.
들어온 어제 우리는 어제 어저께 한 명 들어왔다. 이게 좀 완전 종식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그렇지. 지금 우리도 지금 생긴 애들이 너무 쉬어버리니까 또 시험 기간이고.
맞습니다. 예.
아, 그래도 어려운데 잘 돼야 될 텐데. 그러니까. 우리 이웃 뭐 유도를 위해서 많은 홍보를 하고 있으니까.
아, 아닙니다. 그거하고 또 저 체육관 운영하고 또 별개니까요.
아, 그렇지.
예, 예.
아니, 우리 유도인들이 그런 걸 많이 보면 안 좋나 또.
예, 예.
또 다시 또 복귀하고 싶은 마음도 생기고. 열심히. 예.
예, 올라가십시오.
예.
예, 감사합니다.
어.
아, 예, 여러분. 저기 구서유도관 주헌중 관장님이라고요. 어, 산악자전거를 타고 가시다가 멀리서 저를 보고 열심히 불렀다는데 제가 방송한다고 그냥 지나가는, <laughs> 지나가 버려가지고 일부러 쫓아오셨네요. 아, 좋은 얘기 나눴습니다. 예. 계속 이어서 할게요. 오늘 자꾸 뭔가 핀다 자꾸 뭐가 안 맞네요. 예, 계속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오전에 열심히 촬영한 그 방송을 다 날려가지고 그 뒤에 제가 그 촬영했던 부분, 그 부분 다시 제가 지금부터 시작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지금 오늘 날씨는 괜찮아요. 지금. 예, 크게 덥지도 않고요. 바람 많이 불고요. 자전거 타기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 그 이번 주 저희 우아유도관 기술 테마는 그 드디어 공개하겠습니다. 그 발기술입니다, 여러분. 뭐 보통은 제가 업어치기면 업어치기 한 가지, 그 다음에 뭐 허벅다리면 허벅다리 한 가지를 일주일에 다 안 되지만 그래도 한 주씩 테마를 잡고 이렇게 간원들에게 알려주는 시간을 가지거든요. 근데 이번 주는 그 다양한 발기술을 가지고 주제를 가지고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저는 그 유도에 있어서 그 발기술의 중요성을 좀 어릴 때부터 일찍 좀 깨달은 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저는 특기 기술이 업어치기지만 뭐 여타 다양한 발기술을 사용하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 마냥 특기 기술인 업어치기만 들어가기보다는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의 발기술을 다양하게 들어가면서 그 업어치기와 같이 섞어서 하는 그런 유도를 뭐 선수 시절에도 했고요. 지금도 그 그렇게 하려고 하고 또 저에게 유도를 배우는 그 간원들, 제자들에게는 발기술의 중요성을 많이 어필을 합니다. 그 요번 주에 저희 우아유도관에서는 한 다섯 가지의 발기술을 한번 이제 알아보고 그 다음에 익혀보고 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그 다섯 가지 종류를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번에도 한번 방송에서 제가 강조를 많이 했던 것 같은데, 그 첫 번째가 안뒤축입니다. 안뒤축. 두 번째가 안다리. 안다리. 세 번째가 밭다리. 예. 네 번째가 발목 받치기. 그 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가 양쪽 모두 걸기.
그 모두걸기는 그 오른쪽 왼쪽 개념 없이 그 양쪽으로 다 연습을 하는 그런 저기 유도를 저는 바람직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다섯 가지의 발기술을 뭐 조금 정확하게 배운다면 몇 년을 배워도 완벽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그래도 이, 아, 이런 기술이 발기술이라고 하는구나. 아, 그 다음에 종류별로 명칭이라든지 기본 동작은 이렇구나 라고 하는 것 정도만 이번 주에 유도 초보자들이 알 수 있다고 해도 뭐 제가 진행하는 수업은 아주 성공적이라고 저는 자부하거든요. 근데 이, 이 발기술은 여러분들이 왜 중요하냐면, 그 유도는 여러분 그 막 살아있는 그런 스포츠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초보자들에게 어떤 기술을 지도할 때 또는 초보자 입장에서 유도를 처음 배울 때 약간의 그 어떤 환상이 있으시냐면, 그 동영상으로 접해본 멋진 허벅다리나 또는 세계적인 선수들이 구사하는 업어치기 이런 것들을 보고 그걸 이제 자기가 배워서 저기 실전에 사용하려고 많은 노력들을 하시거든요. 근데 실제로 그 힘주고 가만히 서 있는 상대를 내가 비슷한 체급에서 그 무턱대고 특기 기술에 해당되는 큰 기술들을 들어갔을 때 뭐 이론적으로나 아니면 실질적으로나 상대가 절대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럼 결국엔 뭐냐면 서로 잡고 밀고 당기고 스텝을 밟으면서 약간 이런 말하면 그런데 나도 그렇지만 상대방도 덩달아 그 춤을 추게 만드는 그런 형태의 움직이고 있는 어떤 특정 상황에서 저의 특기 기술이 기가 막히게 들어간다면 그게 이제 여러분들이 동영상에서 보던 그런 아주 이제 한판 기술들을 이제 실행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된다고 저는 보거든요. 물론 아주 그 특기 기술이 강해서 그 다른 거 없이 특기 기술 하나로만 상대를 모조리 제압하는 그런 선수가 있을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옛날에는 있었겠죠. 근데 오늘날에는 여러분 그 유도의 어떤 정보화가 세계적으로 발전을 해서 무슨 말이냐면 어느 나라, 어느 나라에 누구 무슨 기술 이러면 분석을 다 해버립니다. 그걸 연구하고, 또 반대로 뭐 국가대표급이 아니더라도 뭐 시도지부에서 뛰는 어떤 생활체육대회만 해도 어 일반부 몇 킬로에 누구, 아 걔는 이거 잘하고 이것만 뭐 이것만 방어하면 돼 라고 하는 대회에 대회를 한두 차례만 그 진행을 해도 그 선수, 대상 선수의 어떤 특, 특징들을 바로 캐치를 할 수 있는 그런 정보화 시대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똑같은 기술로 또 나의 똑같은 특기 기술로 상대를 매번 날리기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제가 왜 발기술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냐면, 우리가 유튜브나 또는 인터넷 동영상으로 보는 세계적인 선수들의 하이라이트 장면을 보면 정말 멋진 허벅다리나 업어치기로 한판 날리는 것들을 볼 수가 있죠. 하지만 그 하이라이트 짧은 영상 안에는 보여지지 않지만 음, 그 영상 전체를 살펴보다 보면 어떤 특징을 발견할 수 있냐면, 그 큰 기술, 특기 기술, 멋진 기술로 한 판을 날리는 선수들이 그 자기 특기 기술에 그 사용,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상대를 혼란스럽게 할 수 있는 아주 멋진 발기술들을 몇 가지씩은 가지고 있다 이거죠. 그럼 결국에는 뭐냐면 상대 선수가 그, 그 선수의 특기 기술을 알고 있고 방어를 한다고 했을 때 그 세계적인 선수들은 다양한 발기술로 그 선수를 속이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선수, 그 발기술이 그냥 발기술이 아니고 걸리면 날아갈 수 있는 아주 강한 발기술이겠죠. 그러면 이제 그런 발기술들을 방어하려면 일단 내가 움직여야 됩니다. 안 걸리려면. 그럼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약간 춤추는 현상이 발생이 되겠죠. 그래서 끊임없는 발기술을 걸다 보면 상대와 내가 아주 리드미컬하게 움직이게 되어 있거든요. 그럴 때 자기의 강한 어떤 특기 기술을 적절한 타이밍에서 제대로 걸 수 있다면, 아, 제가 봤을 땐 그런 선수가 진정한 어떤 유도의 그 원리를 아주 잘 이용해서 하는 훌륭한 선수다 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아주 훌륭한 유도 선수들 중에도요, 세계적인 선수들 중에도 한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부분으로 나눌 수는 있지만 크게 발기술은 그다지 없고 특기 기술이 아주 강한 선수와 또 특기 기술도 강하지만 또 발의 움직임과 발기술 센스가 엄청 뛰어난 선수가 있다면 그 선수들은 이제 한 번, 두 번의 시합에서는 별 차이가 나지 않지만 계속되는 연습과 계속되는 시합에서나 대회에서 꾸준하게 끝없이 자기의 유도를 발전시킬 수 있는 사람은 그 발기술이 다양하고 발기술이 강한 그런 움직임이 좋은 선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이 발기술도 쉽진 않거든요, 사실요. 하지만 음, 유도를 처음 시작하는 단계에서 나의 특기 기술은 이제 무조건 강하게 해야 된다는 어떤 의무감이 있다면 발기술 또한 소홀할 수, 소홀할 수 없고 또 열심히 또 갈고 닦아야지 내가 갖고 있는 비장의 무기, 나의 특기를 더욱 빛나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정도의 개념을 이번 주에 우리 간원들에게 제가 심어주려고 수업을 그렇게 준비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첫날은 지금 제가 앞에 말씀드린 다섯 가지의 발기술을 무조건 밀면서 당기면서 실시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하였고요. 다 엉성하죠. 예, 엉성하지만 제가 시범을 보여주고 조금의 원리를 알려주면서 일단 그 실천해 보는 거죠. 하면서 하다 보면 뭐 날리기도 하고 또 뭐 받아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넘어져 보기도 하고 그런 이제 학습의 어떤 반복을 첫날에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은 그 다섯 가지 발기술을 나의 특기 기술과 연결시켜 보는 그런 또 반복 연습을 한번 해볼 겁니다. 그래서 요런 어떤 과정들을 통해서 그 발기술의 중요성 이런 것들을 어, 모, 몸이 느는, 느는 과정들은 분명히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그 개념이라 할 수 있죠. 기본적인 이론에 해당되는 개념을 어떻게 느끼고 깨우치는 데는 이제 지도자의 어떤 설명과 어떤 지도자의 열정에 따라서 몸보다는 빨리 마음과 머리에 다가올 수 있다고 믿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는 이 발기술의 중요성에 대해서 제가 이제 큰 마음 먹고 한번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저한테 직접 유도를 배우거나 같이 운동하는 입장이 아니신 분들이 그 대부분이지만 혹시 지금 유도를 하고 계신다면 그 발기술을 통한 어떤 자기 유도 발전에 조금 생각을 가져보시고 또 반복된 연습을 통해서 그 기술이 늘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는 자세가 앞으로 나의 유도를 끝없이 발전시킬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지금 오늘 우아범의 생각이었습니다, 여러분. 예, 아시겠죠? 그리고 이와 관련된 영상은 제가 요번 주 안에 적절하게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좀 촬영을 해서 그 꼭 그 유튜브 우아범 채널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 오늘은 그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식사들 다들 하셨겠지만 힘내시고 또 일주일의 중간 수요일이니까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